안녕하세요. 무쩌는 몽타주입니다. 여기가 어디 갔습니까? 제가 하던 사업이 본사가 부도가 나고 돈도 못 받고 폐업한 지 한 달이 됐습니다. 처자식도 먹이 살려야 되고, 그래서 인력 사무소를 통해서 이렇게 하루 일당발이를 하러 다닙니다. 근데 여기는 제가 출근한 지가 5일이 됐습니다. 모 아파트 비트층입니다. 여기가 낮고 이렇게 지나갈 때는 이렇게 허리를 숙이고 지나가야 되는데, 여기 물이 오순지 우순지도 모르는 물이 이렇게 고인다고 합니다. 여기는 이상하게 배수구도 없습니다. 지금 이게 말이 됩니까? 여러분은 제가 작업을 어떻게 하냐면 이렇게 물을 이렇게 퍼내고 있습니다. 이게 부실인지 누구의 잘못인지 지금 보니까 원인도 잘 모르는 것 같고, 뭐 저야 뭐 일만 하면 되니까. 여러분들 혹시 분양받거나 이러실 때 주의하시라고, 혹시나 주의하시라고 제가 이렇게 한번 영상을 찍어 봅니다. 근데 뭐 이거는 어딘지는 말씀을 드릴 수가 없으니까 제가. 이래 되면 밑에 층에 물이 안 새겠습니까? 미칠 노릇이죠, 그죠? 여러분 혹시 뭐 분양받는 아파트가 이런 집이 아니기를 기원해 봅니다. 이상 몽타주였습니다.